제가 초등학교 1학년에 입학할 때가 1963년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제 1년 선배나 또 반대로 제 1년 후배들하고는 특별하게 다른 경험을 겪는 세대였습니다. 그러면 63년도에 초등학교 1학년 입학한 사람을 몇 사람을 예를 들겠습니다. 노회찬 의원, 박원순 시장, 그리고 손석희 앵커, 물론 뭐 최순실도 있고 또 장경동 목사라든가 그런 사람도 있고 한데, 초등학교 1학년 들어가 보니까 그때는 박정희 대통령이 아니고 박정희 의장이었습니다. 최근 최고의 의장이죠. 그리고 63년 연말에 가서 선거를 할 때 박정희 후보가 당선이 돼가지고 대통령이 된 것인데요. 그러니까는 선거 벽보가 붙었는데 물론 흑백이죠. 뭐 요새는 다 칼라지만 그때는 옛날이기 때문에 그림책 같은 것도 없었고 우리한테는 그 선거 벽보가 하나의 그림책이라 할까요? 신기하잖아요. 초등학교 1학년 들어가서 뭐 우리 세대는 유치원도 안 다녔으니까 굉장히 새로운 경험이죠. 그래서 그 글씨 배운 거 떠듬떠듬 벽보를 다 읽으면서 관심을 갖게 됐어요. 그래서 의장이 이제 대통령 되는 것도 알고, 4월 19일이 되면은 그때는 4.19 학생 의거라 그랬는데 교장 선생님들이 월요일날 애국조회 때문에 운동장에 정계선을 세워놓고 훈화를 하시잖아요. 그게 한 30분은 했던 것 같아요. 상당히 지루하게 느껴지는데 우리 초등학교 1학년 학생이니까 내용은 잘 모르겠지만 긍지를 갖게 하려고 애쓰는 것 같은 인상을 받았습니다. 이듬해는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된 것이죠. 그런데 3, 4학년 됐을 때 쭉 보니까 선생님들도 여러 가지 색깔이 있더라고요. 이를테면은 이승만 독재자라고 하는 선생님도 물론 많지만 어떤 이는 4.19로 이승만이 좌절되지 않았더라면 좀 더 국가가 발전했지 않았겠느냐 그러더라고요. 뭐 물론 요새도 보수 진보가 있듯이 그때도 그랬겠죠. 그러면 굉장히 낯설더라고요. 왜냐하면 교장 선생님 하는 훈하고 저희 집에서도 그래요. 저희 할머니는 여자분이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12년 집권할 동안 흉년이 한 번도 안 들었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고, 그러니까 뭐냐면 대통령이라는 게 처음 있는 제도다 보니까 옛날에 왕으로 생각하는 거죠. 물론 할아버지나 다른 분들은 어림도 없는 이야기고 그저 독재자의 하나일 뿐이고, 그때는 뭐 책이 흔치 않으니까 굴러다니는 책이었는데 책 이름이 뭐냐면 만성기붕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읽어봤는데 꼭 이인제처럼 어렸을 때 찢어지게 가난해서 어머니는 삭바느질하고 자기는 졸리는 눈을 찔러가면서 잠을 쫓아가면서 공부를 했다는 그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. 아마 선거 홍보책자였던가 봐요. 그걸 보고 있으니까 어느 날 할아버지가 무슨 책 보냐니까 옆집에 걸 얻어온 거라고 했더니 달라고, 이건 선거 운동 홍보 책자이기 때문에 별로 읽어들 가치는 없는 것이라고. 그래서 뭐 그런가 보다 했죠. 그러니까 뭐냐면은